인코텀즈 2020 시리즈 8부 FCA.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무역조건 FCA Free Carrier 운송업체에 넘겨줄게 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FCA는 운송인 인도 조건을 의미하며 판매자가 구매자가 지정한 운송업체에 물건을 넘겨줄 때까지 운송 통관 등 책임을 지는 조건입니다. 운송업체에 물건을 넘겨주는 순간 책임은 구매자에게 넘어갑니다. 비행기, 배, 기차 등 모든 운송수단에 적용됩니다. 간략하게 정리하면 판매자 물건을 운송업체에 넘기는 것까지 책임, 구매자 운송업체에 넘긴 후부터 책임. FCA 조건의 장점. 판매자는 물건을 운송업체에 넘겨줄 때까지만 책임지면 됩니다. 구매자는 원하는 운송업체를 마음대로 고를 수 있습니다. FCA 조건의 단점. 판매자는 운송업체에 넘겨줄 때까지 관련 절차를 준수해야 합니다. 구매자는 운송에 대한 지식이 필요하고 운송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콘텐츠 제작 국제물류 인사이트.